나는 윽하면 좋습니까?
아이, 어그로 잘 끄네. 잘 피했어. 나이스 샷!
한 번이요!
믿고 있었다고! 야, 이거 혹시 뭐 근육의 움직임까지 보이시는 겁니까? 돌핑구 땡스.
저 사실 눈 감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세요? 제 눈 감은 거?
떠 있는데요?
<laughs>
아, 돌핑구님 올탈시 만원입니다.
우리 두 명 탈출이요? 음. 제가 귀가 좀 어두워가지고 잘 못 들었는데.
올탈이요, 올탈. 자, 오, 오, 오르탈이니까 오르페우스가 탈출하면은
탐사원으로 감시자 풍선으로 묶으면 만원이엘.
뭐야, 근데 왜 매칭 대기시간 왜 이래? 한번 튕겼어요?
아니요, 그대로인데요. 김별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탐사원으로 감시자 풍선 묶으면 만원이라고요? 그 무슨 무슨 행위를 해야지 가능한 거죠? 탐사원으로 감시자 풍선을 묶는다. 버그 아니에요?
자석은 묶을 수 있는데 풍선은 못 묶어드립니다. 예, 제가 관계자라도 그건 불가능하거든요.
뭐 해보지 이번에는?
예사고 이거 내가 공구 믿고 간다.
레오의 기억이네. 레오의 기억이면 아 맞다, 아까 판자 똑똑똑똑 빼기 미션 있지 않았나?
이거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아, 맹인 스킨 너무 획득하고 싶어.
어, 신주원님 비아이백눈 언제든 환영이라고 감사합니다. 판자 뚝배기당 천 원.
얘는
한뚝 미션 기억해달라고. 무희 사용 가능하다고 회수 세달라고.
아, 미, 이 미미 제가 기억을 했는데 감사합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또 한번 감사합니다. 앵두 아우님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요.
잠시만요, 돌표님 그걸로 판자 가능하겠어요? 판또?
아, 맹인이니까 가능한 거지.
괴, 괴맹인가요? 괴맹? 음...
에, 아니요 아니요.
괴력맹인?
어떡하지?
에이, 근데 자신 있는 걸로 가세요. 자신 있는 걸로 하려면은 맹인 했으면 안 됐죠.
자신 있는 거 했습니다. 오히려 어그로가 어려울 때 극한의 피지컬이 올라오는 법.
음, 아니야.
난 내 자신을 믿어.
아니야. 아니야.
강한 남자.
아니야.
Oh my god.
리퍼네?
살짝 소테스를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그냥 해독합시다. 예.
어? 왜요?
어디? 아니 공구는 여기 오는 거 아니지? 선 많이 넘지.
아, 리퍼면 여기 벽돌이 있어가지고 불안한데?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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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이거 맹인 시야 패치됐네요. 잘 보이네 이제.
두 개 깔아놓자, 이거 그냥 불안하다.
하긴 주술사로 버그컷 나는 것보다 명분이 산다고 매니저님? 저건 용납 못하겠습니다.
화성 쏘나? 안 맞는다고 그렇게 쏘면은 껐나?
아, 망했다.
텔 탔다, 텔 탔다.
이번에 신규 모드 방송에서 할 생각 있냐고.
바로 해야죠.
아, 김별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바로바로 하겠습니다.
캠치끈! 여러분 난 보세요. 칼라바람 생겼을 것 같은데 이제?
아직 한 삼 초 정도 남았을 줄 알았죠? 바로 생겼습니다.
나는 윽하면 좋습니까?
에이, 어그로 잘 끄네. 잘 피했어.
나이스 샷! 믿고 있었다고! 야, 이거 혹시 뭐 근육의 움직임까지 보이시는 겁니까? 돌핑구 땡스.
저 사실 눈 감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세요? 제 눈 감은 거?
떠 있는데요?
<laughs> 아까비야.
주작방송 니은.
맹이는 솔직히 이쯤 버텼으면 이제 봐줘야 돼. 어. 손절해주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아직 얼마 못 버티셨습니다.
그래요? 한참 버틴 것 같은데 나?
원래 생존자 입장에선 그래요. 감시 입장에서는 그 반대라고 생각하고요. 해독기를 왜 이렇게 터트리지? 구경하느라 터트리네.
저분은 도대체 나를
네, 바상 생겼을 듯? 나! 미친 어드바이스.
아니야, 알고 있었죠.
미친 에드바이스.
그거 입 좀 다무소.
에드바이스.
환자요! 이거 갑니다 또.
어드바이스. 완전히 오지는 어드바이스. 이제 바상이 생겼을 듯한데 이제 슬슬.
생겼지만 피했다. 평타를.
내 말 맞죠? 슬슬 생긴다 그랬죠? 확실히 달라버리죠 수준이?
슬기로운 생활입니다 그냥.
잠깐만, 이 친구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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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독하고 있지? 공군 저기 해독하고 있고. 아, 곡예사 거 해독 견제당하네.
아, 편안. 해롭게 하나 편안.
이렇게 돌려야지.
어? 어?
우평
을평이야 근데 살려. 그렇지.
나이스.
살고 가이소. 그래서 평타 내지르겠지? 지르고 가네. 아, 미안해.
어, 추격당한다.
이거 아웃이 받아가지고 구속으로 가버려 그냥.
어, 좋은 판단, 좋은 판단, 좋은 판단.
사, 삼, 이, 일, 영? 여기는 평, 이거는 풍탈 가능. 준비됐어.
뭐 저기 육십육 퍼센트였어? 많이 돌렸네? 아이, 그럼 나 상작강이나 해야지.
아, 엄지검지 부사졌다 방금.
연지곤지가 부셔졌다고요?
엄지검지요.
돌핑구님 이거 엄, 연지곤지 꽂는 데다가 그냥 주먹질하고 싶습니다.
오, 뭐야.
와, 아찔했, 아찔했다. 먼저 갈겨 나왔습니다.
예. 이런 그냥 멀어지고 최대한 큰, 어, 나한테 오는 거지 지금.
그러겠죠?
어, 나 아직 거리를 못 벌렸는데?
아니야, 그래도 바상받아서 살 수 있잖아 아직.
아, 미쳤다.
바로. 오호, 나이스 무빙!
아, 미쳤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설마 설마. 오케이, 담장회원. 잠시만요, 곡예사님 문 따는 거 느리잖아요 당신.
한참을 따겠는데 저기서 텔 탔는데
아니야, 근데 여기서 텔 타고 올 수도 몰라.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어, 여기 왔어.
거기로 텔 탔지? 네.
잘못된 판단을 하셨군요. 에이, 싶습니다.
엔씨에스라고요? 어, 그럼 몇 초 끌었는지 볼까?
음.
아, 나판감정 한 번씩밖에 못했네. 깨비.
앞으로 핑구는 주술사 밴이라고요? <laughs> 참나 진짜 얼탱이가 없다. 얼탱이가 없어.
맹인이 아니라 생맹인이라니. <laughs> 근데 옛날보다 확실히 진짜 시야가 많이 넓어지긴 했어.
예.
어.
근데 그건 취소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밀쳐내는 거?
밀쳐내가지고. 예, 똑.
그거는 거진 그 누구냐 이름이 곤충학자랑 비슷해 보이잖아요. 곤충학자 너무 쓰레기 되잖아 그러면은.
근데 곤충학자도 쓰는 거 보니까 좋아 보이던데?
내 개구탈 기억해주라고.
길막해가지고 거기다 저 점프하면 꼴 딱 떨어져가지고 거기 바로 끈적끈적해지고.
음. 김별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제가 맹인이라서요.
맹인어그로 잘 끌었으니 그냥 넣어두세요.
판뚝 이 번 너무 아까운데 한 판 더 하실래요?
까상!
아, 준하님 매니 천원 큰원 감사합니다. 어, 맹그로브 잘 끌었다고. 이렇게 또 맹그로브 같네요.
만 이천 원 주나?
테이블, 슬림 테이블. 오케이, 이거는 색상을 밥 먹을 때 제일 맛있는 색깔로 갑시다. 아니야, 더 아니야, 아니야. 살짝 이거 할머니 집 가면은 딱 요런 식탁에 먹잖아요. 바닥에 그 살짝 상 낮아가지고 좌식으로 먹을 때 요 색깔이거든요. 딱 이 색깔 아니면 이 색깔. 어, 느낌 알죠 여러분들? 요걸로 갑니다. 아, 이렇게, 아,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뭘 어떻게 먹어? 잉? 그냥 땡겨서 죽여버리겨?
Teabagging teabagging teabagging?
어, 개망.